성주참외과채류연구소는 지난 이십팔 일 성주참외 교육장에서 참외 재배 농업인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고품질 참외 생산을 위한 병해충 관리와 품종 선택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문제 병해충 관리 방법 교육과 우량 품종 선정을 통해 품질이 우수한 참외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참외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성주참외과채류연구소의 강민구 연구실장은 참외 담배가루이 방제 기술을 주제로 초기 대응에 따른 방제 효과에 대해 강의하고 최근 개발한 스마트 포획장치 특허 기술을 소개했습니다.
담배가루입니다. 예, 담배가루이고 담배가루가 약이 잘 안 들린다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참외 육종회사 네 개 업체에서 개발한 신품종을 소개해 농가의 품종 선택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조혁숙 원장은 앞으로 참외시설 하우스에 인공지능과 로봇 신기술을 적극 도입해 참외 산업 팔천억 시대를 만들어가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